예, 오 분 경제학 오늘 이야기해 드릴 건요. 자, 뭐 벤저민 현명한 투자자 계속 한번 어, 이야기 이것저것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현명한 투자 현재 이 내용이 현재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형태로 적용될 수 있는지 한번 어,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성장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. 적극적 기법이니까 성장주는 앞으로 뛸 것 같다. 이피에스 낮은데 피비알이 높, 피이알이 높다 하면 고평가됐다는 이야기죠. 하지만 이런 게 참 성장주가 좋긴, 성장주라는 게 항상 주식의 테마로, 테마로, 테마 중에 하나인데, 이게 실적도 좋고 전망도 밝은 주식인데 가격은 되게 높죠. 왜냐면 피이알이 높기 때문에 고평가된 거예요. 사기가 힘들어요. 이 투기꾼 영향이 크고 성장세 언제 둔화될지 모른다는 그런 일명 뭐, 뭐라고 해야 되나요? 그 기술주들, 뭐 이차 전지라든가 아니면 뭐 일명 말하면 여러가지 그 신소재 관련 주식들이 좀 고평가되어 있죠. 최근에는 이런 이피에스 낮은데 뭐 피비알 높은 이런 주식들. 그래서 그레미엄은 성장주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, 성 가치는 정상 이피에스 곱하기 요, 요 식이 있죠. 어? 이 식이 있는데, 이게 주식 스크리닝 제가 자주 활용하는 주식 검색기에서 여러분들이 피비알 같은 거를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고, 여기서 스크리닝을 통해서 어? 이피에스 같은 걸 구할 수 있거든요. 여기 어, 이런 거 다 성장, 성장 이런 걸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이런 이피에스 성장 이런 거 보고 여러분 나름대로 기준을 한번 만들어서 한번 보세요. 그러면 충분히 이 적정 이 피비알 얼마인지 나오실 거예요. 자, 볼게요. 이제 예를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스, 주식 스크린을 해보는 겁니다. 이피에스 성장률이 요 정도, 요 정도에서 요 정도 수준에 있는 주식이 어느 건지 한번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이 숫자의 기준을 만들어 보셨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성장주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, 제가 한번 솔브레인 불산 때문에 뜨는 요런 그 성장주라고 볼 수 있죠. 나름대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? 이게 현재 기본 이피에스가 오천팔, 요, 요, 여기죠. 요거, 요거, 요거 오천팔백칠십이 원이거든요. 그러면 자, 그러면 여기다 계산해 볼게요. 그래서 현재 시, 이게 지금 뭐 이게 사이 저도 해보니까 십오만 원은 돼야 돼요. 솔브레인. 그리고 나름대로 성장률까지 계산하면 성장률이 팔 점 육구 퍼센트니까 그래서 P, 정상, 적정 피이알이 이십오 점 팔팔이에요. 이십오 점 팔팔인데 지금 솔브레인 주식은 그 정도, 지금 솔브레인 주식이 그 정도는 아니, 솔브레인 주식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어, 오늘 오늘 주가가 그 정도, 그러니까 지금 솔브레인 약간 저평가된 주식이 아니냐라는 제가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. 저, 이, 가, 이런 성장주 중에 현재 솔브레인 가격이 칠만 사천오백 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제가 제 입장에서 여기보다 두 배는 더 올라가야 되지 않냐. 지표상 계산으로 의하면, 이 지표에 의한 계산에 의하면 두 배는 올라가야 되지 않냐라는 이야기죠. 자, 그러면 자, 뭐 벤자민 그레엄의 이야기 더 들어볼게요. 소외된 대기업을 추천한다고 합니다. 저평가되기 쉽다. 어? 소외된, 소외된 대기업 집중적으로 투자하라 라고 했는데요. 소외된 대기업이 뭐냐면 보시다시피 시가총액은 좋은데 이 총, 이런 총부채, 영업이익률, 주가 수익률 이런 걸 보고, 특히 이런 뭐 재무, 영업수익 좋고 총부채 비율도 낮고, 이게 낮고 시가총액도 꽤 되고요. 총부채 비율도 좀 낮고 한 백 퍼센트 미만을 잡죠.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좀 그냥 이 선으로 그냥 꽤 되고, 주가 수익 비율이 지금 현재 주가 수익 비율이 어, 한 십사 정도 나오죠. 국내는 십사 정도 나오니까 십사 이하가 되는, 즉 P, P, 전체 피이알 얼마죠? 십사 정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코스피 피이알이 십사 정도니까 그 밑으로 십사 이하, 십사 미만이 되는 주식들 있죠. 그런 중에 대기업 주식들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. 피이알, 피이알 십사 미만인 중에 시가총액도 높고 부채 비율도 높지 않고 영업이익률도 오 년 동안 괜찮은 주식들 한번 쇼팅해 보세요. 주식 스크린으로. 그다음 염가 종목을 투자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. 내재 가치가 싼 주식 오십 퍼센트 이상 싸야 된다는 거죠. 뭐 내재 가치는 관점은 참 다양하지만 간단하게 피비알 이야기를 많이 하죠. 피비알, 청산가치, 그리고 십 년 동안 이익이 안정적이고 재무구조 건전한 것들. 이거 또 쇼팅해 볼게요. 부채 비율, 유동비율이 좀 좋아야 돼요. 재무구조는 유동비율과 연관되니까 그 손 수익 좀 높고, 이런 나름대로 지표를 갖고 여러분들이 또 쇼팅을 해요. 염가 종목을 여러분들이 어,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스크린을 통해서 그가도 또 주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분재문 그림은 불량 염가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. 그러니까 주요 산업의 대표주를 제외한 주식, 그리고 양호한 알오이를 가진 중소형주죠. 중소형주라는 건 일반적으로 납입자본금 삼십오억에서 칠백 원 사이. 요건 여러분들이 주식, 뭐 주식 뭐 여러분 주식 같은 거 하시는 그 프로그램, 그 증권사에 하는 그 프로그램 보시면 나눠져 있어요. 중소형주. 거기서 야, 알오이가 자본자기 수익률이 좋은 것, 그리고 배당, 그리고 배당 수익 상대적으로 높은 것들 한번 찾아보세요. 배당, 여기 보면 배당 수익률 이런 거 세팅할 수 있거든요. 연간 매출 성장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요. 중소형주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. 요런 기준에 따라서 알오이나 배당 수익에 따라서. 그리고 이 불량 염가 주식이 또 어떻게 찾냐면, 어, 뭐 알오이, 납입자본금, 배당 수익률, 그리고 강세장에서 실적이 좋았던 주식. 현재 딱 보는 지표는 강세장은 우리나라 최근의 강세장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십일월 이 사이인데, 여기서 실적이 좋았던 주식들 한번 찾아보세요. 그래도 그러면 아마 강세장에서 실적이 좋은 중소형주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요, 특수 상황에 워크아웃, 특히 제가 이런 뭐 전자공 시스템 있죠. 여기 보시고 채권단이 직접 가면 워크아웃 된 기업도 있잖아. 이런 기업들이 뜰 확률이 좀 있어요. 특히 진흥기업 같은 게 한번 볼까요? 진흥기업 한번 볼게요. 음, 잠깐만, 진흥기업을 한번 볼게요. 이게 워크아웃이 막 됐는데, 진흥기업 같은 경우는 워크아웃이, 그러니까 워, 우리 그냥 워크아웃 된 기업 중에 어, 진흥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음, 이렇게 워크아웃이 된 상태에서 갑자기 올라가고 삼천칠백 올라갔어요. 워크아웃이. 재무구조가 개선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어려우면 주가의 호재가 될 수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 워크아웃, 워크아웃이나 뭐 그런 것들 뭐라고 해야 되나요? 워크아웃 또 뭐 기업 회생 절차라고 하죠. 법정관리, 워크아웃. 우리나라 현재 어, 기업의 관리 회생 절차는 워크아웃과 법정관리가 있는데, 특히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재무구조를 개선한다는 이야기니까요. 이런 호, 호재를, 이게 뭐 호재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또 나름대로 여기서 이득, 이득을 진흥기업처럼 수익률을 또 높일 수 있는 또 어떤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주식이기 때문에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도 어, 벤자민 그레미엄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